오니가 개다매를 또 하더라고요. 아, 내 컨텐츠인데 아직 나 다 안 끝났는데 이거 실화냐? 야, 후배가 선배 컨텐츠 덧거하고 이거 진짜 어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후배가 아주 선배님 컨텐츠를 덧거를 하고 그냥 해가지고 그냥 아주 그냥 헐럭 하고 자기 것처럼.
선배 콘텐츠 가져가 버리는 오니 기강 잡아야겠지.
아 근데 아 근데 나 진짜 점점 갈수록 바니를 닮아가는 것 같아. 이런 말투나 막 꼰대짓이나 이런 게 진짜 바니를 닮아가. 이게 같은 꼰대짓이어도 바니 꼰대짓이 있고 초키 꼰대짓이 있는데, 초키 꼰대가 있어요? 있죠. 초키는 이거요. 야, 세상 좋아졌다. <laughs> 김만은 직접적으로 뭐라 하고 초키는 이제 간접적으로 뭐라 해요. 예, 뭐 그럴 수도 있다, 그죠? 신입이 뭐 이렇게 선배 컨텐츠 돋고 할 수도 있고, 그죠? 예, 그죠? 야, 말 인생 쓰다.
머리 대머리 앞머리 빠지.
아이 잘하네. 아, 나 너 왜 이렇게 잘 부르니 그거.
<laughs> 뭘 잘 불러. 나 옛날에 이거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를 좀 많이 불렀어.
아이, 너 그래도 되는 거야?
우, 우,
우리 혼나는 거 아니야? 그분이 있잖아 우리는. 음, 괜찮아?
운,
확실해?
응. 대머리야, 대대대 대머리야, 세상 세상 사람 모두 대머리야.
근데 모두는 아니잖아.
형님도 반짝, 언니도 반짝.
아무튼 아우. 어? 아! 선생님! 저 윙크가 돼요! 저 윙크가 돼요! 음. 손으로 누르기. <laughs> 어렵네. 윙크. 괄호 열고 물리. 나 옷이 왜 이렇게 흔들거려요? 왜 이래? 아이고. <laughs> 어, 어, 어떻게 입었길래 흔들거리는 거야, 지금? 아이, 너무 흔들거리는데? 응? 이유를 알 것 같다고요? 뭔데요, 이유? 어디에 붙어서? 아.
거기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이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것 같아요. 해결됐어. 대충 살기로 나 스스로와 타협을 봤습니다. 모른 척해, 대충. 응?
이게 나한테만 들리는 건가? 아니면 화단 앞, 화단 옆에 앉아보자고? 아, 여기.
내 목소리가 들리느냐?
어, 어, 누, 누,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는 너를 항상 지켜보고 있었노라.
진짜요? 누, 누구신데요?
너는 어제도 야식을 먹고 양치를 하지 않았지.
아니, 세상에. 그걸 어떻게 하는 거지?
등장!
어, 어, 아! 아, 죄송해요! 아, 어, 어,
<laughs> 아나타 노 소노 무네 노 나카.
어, 아, 아, 진짜.
Like you a little, 난 보고 싶.
야.
아, 왜 이렇게 하품이 나오지? 미치겠네. 지금도 요 바바. <laughs> 미쳐버리겠네. 봐요?
이게 바로 제어비가 말한 공기 반 소리 반 지난 거다.
아이씨. 아우 매워. 음. 맛있어. 쫄면 먹으면 쫄면 되나요? 아. 하하 올하하. 근데 저 올하하하라는 말 있잖아요. 되게 웃긴 것 같아요. <laughs> 뭔가 태하하는 웃음소리 같잖아요. 뭔가 태하하하 약간 그 웃음소리 좋은데 올하하는 되게 인위적이고 개뜬금없는 느낌? 올하하하하. 올 끼룩끼룩은 뭐예요? 갈매기예요? 야도 끼룩끼룩 그게 뭐야 도대체? <laughs> 나 갈매기 소리 따라할 수 있어요. <laughs> 에 혼또. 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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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땀나. 와 잠깐만 너무 더워. 잠시만요. 그게 아니라 방송 켜기 전에 잠깐 보고 있다가 이제 아 방송 켜야겠다 하고서는 이제 인터넷 차를 내려놓고선 이제 방송 켠 건데 그게 아주 그, 그 아유 죄송합니다. 님 평소에 보시던 히토미 안 들켜서 다행이에요. 그건 너겠지 이 자식아. 이 자식들 채팅창에 히토미 링크나 붙여넣기 하고. 뭐야 사장님? 여러분 사장님 디스코드 프로필 사진이 모르는 다른 여자 예쁜 여자 일러스트예요. 누구냐? 니 팀 버려? 대리야 그래도 사장님이 니 팀 버려?
그거 사초 본인 아님.
사초가 공주님이었다고? 오. 동공연 축하해. 제발 좀 데려가 주세요 제발.
좋다. 데려가 주세요. 아이고. 벌써?
뭘 벌써야.
아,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애 데려가야 되는데. 아, 선생님 연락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희 야간 보호는 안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선생님 죄송해요. 아, 그 애기 데려가라고 연락 주신 거는 봤는데 저희가 지금 제가 이거 보고 있어가지고 조금 이따가 데리러 갈게요. 저희 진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아, 죄송해요. 아, 계속 빨리 데려가라고 말씀하시는 거 알겠는데 아, 죄송해요.
네 알겠습니다.
좀 바빠가지고 금방 데려가겠습니다.
다음부턴 이런 일 없게 해주세요.
예, 죄송해요.
아 계속 노래 부르는데 진짜 개킹받네. <laughs> 미쳐버리겠네.
저러고 계속 놉니다.
제 바나 재밌게 놀았어? 어, 바나 어, 소리가 좀 줄었.
노래를 안 멈추잖아요 지금.
아, 그래요? 애가 너무 신났나 봐요. 간만에. <laughs> 어, 저 노래 부르니까 신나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정말 죄송해요, 선생님. 네. 아, 제가 저 지금 라이브인 거예요?
네.
녹음본도 아니고?
네 지금 노래 부르고 있어요 지금. 저 너무 피곤해요.
그러면 선생님, 바, 밖에서 저 잠깐 커피 마시고 올까요?
아니, 이 친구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노래를 계속 불러요.
아, 바나! <laughs> 노래 끝나고 우리 집 가자. 어, 우리 이제 합방하러 가야지.
아니, 말을 안 들어요, 말을. 게임, 게임 한다고 좀 구슬려 보실래요?
바나! 우리 던파하러 갈까, 던파? 어, <laughs> 선생님, 정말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어어어.
이제 괜찮은가 봐요. 어, 바나, 그래, 재밌게 놀았어? 응. 네, 아이, 테리 선생님 오늘 정말 죄송합니다.
아우, 힘들어, 힘들어.
패 끼쳐서 <laughs> 죄송해요. 저희가 좀 이렇게 보다, 아니, 아니, 일이 좀 바빠가지고 그랬었어요. 다음부터는 제때 제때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그, 뭐야. 월드컵 끝난 다음에도
던파 하러 가자.
<laughs> 아, 네, 어.
이제 계속 그걸 보고 계시던데.
<laughs> 어, 잠깐만. 예, 보치지 말아봐. 어, 네네네네.
은.
그러면 저희가 곤란하거든요. 정말 저희도 퇴, 퇴근을 해야 돼요, 선생님.
아, 아, 아,
아니, 아, 어머님, 저도, 저희도 퇴근을 해야 되거든요.
아, 네. 네네네, 알고 있죠. 이게 주, 주, 좀 죄송합니다. 지금 얼른 데려가가지고 다음엔 제때 데려가도록 할게요. 바나, 빨, 자, 이제 던파하러 가자. 죄송해요.
응!
<laughs> 쌤 안녕.
바나 가, 잘 가. 어.
바나, 어, 안 오고 뭐해. 어, 네, 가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더 혼나기 전에 도망가야지.
네. 어, 어. 기가 쫙 빨려요, 여러분. 쟤는 왜 남의 방송에서 저렇게 텐션이 좋은 거야? 해외 파리. <laughs>